전국의 아파트 정보를 빠르게 전해드리는 아파트 그래프입니다. 미추홀구의 인구는 이천십 년 사십이만 삼천구백 명까지 정점을 찍은 후 소폭 하락하여 현재는 사십일만 이천삼백 명입니다. 최근 경매로 낙찰된 아파트 네 건을 살펴보면 법원 감정가 대비 평균 구 점 삼 퍼센트 낮게 낙찰되었으며 낙찰자는 일반 매매거래보다 약 십이 퍼센트 저렴하게 아파트를 취득하였습니다. 다음으로 이 지역에 나와 있는 경매 매물과 추후 아파트 공급 지역을 확인하시길 바랍니다. 현재 아파트 가격이 최고가에 비해 얼마나 내려왔는지 그래프로 한눈에 쉽게 파악할 수 있기에 끝까지 영상을 시청하셔서 아파트 거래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하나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아파트는 인천 미추홀구 학익동에 위치한 엑슬루타워 아파트 이천십 년식 칠백칠 세대 오십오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칠천만 원에서 팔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육억 삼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일억 육천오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두 번째 아파트는 인천 미추홀구 용현동에 위치한 인천 에스케이 스카이뷰 아파트 이천십육 년식 삼천구백칠십일 세대 삼십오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오백만 원에서 칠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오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일억 천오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세 번째 아파트는 인천 미추홀구 주안동에 위치한 주안 더월드 스테이트 아파트 이천팔 년식 삼천백오십팔 세대 삼십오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육천오백만 원에서 육억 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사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팔천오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네 번째 아파트는 인천 미추홀구 용현동에 위치한 용현 엘크루 윈드포레 아파트 이천십팔 년식 팔백칠십 세대 삼십 평형입니다. 이천십구 년 이억 구천사백만 원에서 오억 삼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삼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어 십구 년도 거래가보다 구천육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다섯 번째 아파트는 인천 미추홀구 학익동에 위치한 동아풍림 아파트 천구백구십구 년식 천사백팔십 세대 오십삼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육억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사억 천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팔천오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여섯 번째 아파트는 인천 미추홀구 학익동에 위치한 장미아파트 천구백팔십사 년식 육백삼십 세대 삼십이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이천만 원에서 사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칠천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
일곱 번째 아파트는 인천 미추홀구 관교동에 위치한 상용아파트 천구백구십일 년식 사백육십사 세대 삼십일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칠천칠백만 원에서 사억 칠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삼억 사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칠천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여덟 번째 아파트는 인천 미추홀구 관교동에 위치한 동부아파트 천구백구십일 년식 사백이십 세대 삼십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칠천만 원에서 사억 팔천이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삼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사천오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아홉 번째 아파트는 인천 미추홀구 학익동에 위치한 풍림 아이원 아파트 이천칠 년식 이천구십 세대 삼십삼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오억 팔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삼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육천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열 번째 아파트는 인천 미추홀구 용현동에 위치한 신창 미션일 아파트 이천사 년식 팔백이십일 세대 삼십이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백만 원에서 오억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삼억 오천이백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오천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열한 번째 아파트는 인천 미추홀구 주안동에 위치한 인천광교 한신 휴플러스 아파트 이천십 년식 천오백구 세대 삼십삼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이천만 원에서 오억 천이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삼억 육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사천팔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열두 번째 아파트는 인천 미추홀구 용현동에 위치한 인천 용현 엑슬루타워 아파트 이천십일 년식 육백삼십 세대 사십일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삼천만 원에서 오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사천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열세 번째 아파트는 인천 미추홀구 주안동에 위치한 주안 현대홈타운 아파트 이천이 년식 사백사십삼 세대 이십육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삼천만 원에서 삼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사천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열네 번째 아파트는 인천 미추홀구 용현동에 위치한 용현 대우 아파트 이천일 년식 육백십육 세대 삼십삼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오천칠백만 원에서 삼억 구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삼천팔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
열다섯 번째 아파트는 인천 미추홀구 학익동에 위치한 신동아 오 차 아파트 천구백구십삼 년식 오백구십사 세대 삼십칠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칠천구백만 원에서 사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삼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삼천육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열여섯 번째 아파트는 인천 미추홀구 도화동에 위치한 도화 신동아 파밀리에 아파트 이천십이 년식 삼백구십육 세대 삼십삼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육천구백만 원에서 사억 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삼억 오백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삼천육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열일곱 번째 아파트는 인천 미추홀구 학익동에 위치한 신동아 사 차 아파트 천구백구십 년식 육백삼십 세대 사십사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팔천만 원에서 오억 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억 오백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이천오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열여덟 번째 아파트는 인천 미추홀구 도화동에 위치한 동아아파트 천구백구십이 년식 사백구십육 세대 삼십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천팔백만 원에서 삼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이천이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열아홉 번째 아파트는 인천 미추홀구 학익동에 위치한 현광 일 차 아파트 이천 년식 삼백사십팔 세대 삼십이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삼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천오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마지막으로 알아볼 아파트는 인천 미추홀구 용현동에 위치한 한국아파트 천구백구십육 년식 이백구십팔 세대 삼십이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삼천만 원에서 삼억 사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와 같은 상태입니다. 아파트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구독을 눌러 신속하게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. 아파트 가격이 정상화되는 날까지 아파트 그래프가 달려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